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정책조정회의 사회를 맡은 사회수석 부의장 최기상 의원입니다.
혐오가 아니라 국익, 정쟁이 아니라 민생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중국인 단체 관광객의 무이자, 무비자 입국을 막아야 한다는 터무니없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가정보자원 관련 화제를 억지로 끌어다 붙이며 국민 불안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산망 문제와 출입국 심사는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사실과 다른 억지 주장일 뿐만 아니라 특정 국가의 국민을 겨냥하는 건 위험한 외국인 혐오입니다. 지금 시급한 건 내수 살리기와 관광산업 회복입니다. 부산과 대구를 포함한 전국 곳곳에서 수개월 전부터 중국 단체 관광객 특수를 위해 철저히 준비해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혐오와 불안 조장은 지역의 노력을 짓밟고 경제와 국익을 정면으로 해칩니다. 민주당은 혐오와 불안을 조장하는 정치를 단호히 반대합니다. 위기를 넘어 민생경제를 지키고 국익을 위해, 국익을 위한 길에 앞장서겠습니다. 우리가 외국인을 혐오하면 우리가 외국에 나갔을 때 그들로부터 혐오를 받게 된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다음 발언.